음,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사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 절로 십사 절 말씀. 먼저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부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나귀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clears throat> 지난 주일이죠. 식사를 끝내고 이제 삼 층으로 제 방에 올라올라 그러는데 청년 몇 명이 손에 얼음이 잔뜩 든 커피를 들고 밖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밖에서 이제 우리 교회 커피도 있는데 밖에서 커피를 사갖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얼음이 가득 들었더라고요. 그걸 보자마자 내가 너무 좀 추워, 추워 보여서 그거 먹고 안 춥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씩 웃으면서 목사님 얼죽아 모르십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얼죽아가 뭔지 아세요? 특히 오십 세 이상 되신 분들만 한번 대답해 보세요. 얼죽아가 뭔지 아십니까? 모르죠? 그, 그 박복순 집사님 사십 대 아니세요? 아, 오십 대, 아, 센스가 있는 분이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얼어 죽어도 냉커피란 얘기예요. 예. 얼죽냉은 안 어울, 안 어울리니까 얼죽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 젊다고 자랑하는 거죠, 제 앞에서. 그냥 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래, 뭐 그 나이엔 그래도 된다. 나도 왕년에는 추운 겨울밤을 하얗게 불태운 적이 있었다. 그렇죠? 그리고 몸 상하는 줄 알면서도 재미를 쫓아간 적이 있었어요. 뭐 그게 그렇게 피곤한 일도 아니었어요. 참 재미있었어요. 건강하니까. 우리 연세 드신 분들 다 공감할 거예요. 도가니가 괜찮을 때. 예. 펄펄 날아다니셨죠? 예, 그랬어요.
그것이 젊음의 특권이고 나를 살게 하는 에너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뜨거움이 항상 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가고 머리가 하얗게 변하면서 흰머리가 늘면서 그게 자랑도 아니고 그 기쁨이 진짜도 아니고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사람은 누구나 즐거움을 쫓아 삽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러나 세상의 기쁨은 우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래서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은 신기루같이 잠깐 나타났다 없어지는 가짜 기쁨이 아니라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진짜 은혜를 찾아갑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동방 박사와 동, 목자들과 동방 박사들이 그런 사람입니다. 기쁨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에요. 기쁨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기쁨은 은혜가 있는 곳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예요. 그것을 아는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성탄의 은혜를 확인하라. 여러분, 마구간은요, 냄새나고 더러운 더러운 곳, 더럽고 비위생적인 곳입니다. 아기가 태어날 수도 없는 곳이고 거기서 아이를 출산해서도 안 되는 곳이에요. 기쁨 대신에 동물들의 울음소리만 가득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 우울한 현장에 예수님이 계시면 그 현장은 어떻게 변합니까? 기쁨의 현장, 환희의 현장으로 변합니다. 성탄절은 주님을 믿는 성도들이 주님의 그 성탄 오심을 기뻐하는 그 기쁨을 확인하는 장소입니다. 우리 삶이 마구간처럼 우울하고 더럽고 정리정돈이 안 되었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그날 이천여 년에 그 마구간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탄 아침에 그러면 우리가 확인해야 될 은혜는 성탄의 은혜를 확인하자 그러는데 어떤 은혜일까요? 우리가 이 시간에 예수님이 나에게 오심을 확인하는 가장 중요한 은혜는요, 첫 번째, 위로부터 흘러내리는 은혜예요. 위로부터 아래로 흐르는 은혜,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기록된 바,
보라.
네, 잘못됐네요. 제가 읽어볼게요. 기록된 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예, 맞습니다. 성탄의 기쁨은 인간들의 선택이나 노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하늘에서 일방적으로 내려온 위로부터 아래로 흘러내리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요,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말씀에 또 이렇게 연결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음이러라.
첫 아들을 낳아 네, 아멘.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위로부터 아래로 흘렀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 은혜가 화려한 궁궐이 아니라 냄새나고 더러운 어디로 흘렀다는 거예요. 마구간에 차가운 말구유까지 흘렀다는 거예요. 왜 주님은 왜 주님은 마구간에 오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이 고민해 보신 적 있습니까? 주님이 왜 마구간으로 오셨을까요? 더러운 곳을 좋아해서 그러셨을까요? 왕궁에 주님의 마음에 맞는 곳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고민하면서 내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내 마음이, 내 현실이 이 마구간과 비슷해서 그래요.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죄악 가운데 갇혀 살아요. 더럽고 냄새납니다. 우울하고요, 짜증나고요, 방법이 없어요. 으르렁거리는 소리만 있어요. 아무도 쳐다보지 않고요, 찾아주질 않아요. 외롭고 쓸쓸합니다. 나 혼자 살아가는 것 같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답이 없는 그런 마구간 같은 시대를, 그런 마음으로 그런 환경을 우리는 살고 있어요. 주님이요, 우리의 마음 그 중심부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더 이상 피할 수 없도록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 마구간의 그 냄새나는 말구유에 나와 친구 되시기 위해서 주님은 친히 찾아오신 거예요. 그 바닥까지, 그 밑바닥까지 주님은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 이 말씀은 하나님이 잠깐 왔다가 다시 떠나는 분이 아니라 우리 삶의 중심에 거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마구간 같은 더러운 우리 삶 속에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잠깐 왔다 정치인처럼 사진 찍고 돌아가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있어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니까 우리 삶이 그분 때문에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요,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은혜가 없어요. 그 은혜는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흘러나오는 거예요. 더럽지만 흘러들어와요. 그래서 우리 더러운 것들을 그 몸으로 다 받아내셨어요. 십자가에서 그 죄를 다 씻어내시고 우리의 더러운 마음이 마구간처럼 온갖 오물과 배설물로 가득 찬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 삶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깨끗해지기 시작했어요. 거룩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삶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은요, 우리를 더럽다고 내치는 분이 아닙니다. 찾아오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사랑하는 새롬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구간은 어떻습니까? 이전의 마구간 말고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몇 번이 되었는지 모르지만 성탄 예배를 계속 경험하면서 이 마구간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변화됐다고 생각하시는 여러분의 마구간은 지금 어떠십니까? 여전히 냄새나고 여전히 답답하고 여전히 혼란스럽지 않으십니까? 만일 내 마구간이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간에 한번 돌아보아야 됩니다. 주님은 여전히 더러운 나의 마구간을 오늘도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그 마구간을 숨길 필요가 없어요. 주님, 나도 면목이 있는데 그만 들어오세요. 막을 수도 없어요. 주님 우리의 약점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오늘도 마구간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내 마음의 연약한 자리는요, 주님이 계실 자리예요. 지금까지 주님이 함께 하셨던 것처럼 주님, 이 마구간에도 주의 은혜가 충만하셔서 내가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를 보내는 이 마지막 성탄에 아버지 하나님, 내가 깨끗해지고 내 마구간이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장소가 될 수 있도록, 회복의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고백하는 자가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주님은 우리의 마구간을 가장 큰 기쁨이 넘치는 복이 충만한 장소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주님은 주님의 은혜는요, 성탄에 우리가 알아야 될 주님의 은혜는 하늘로부터 아래로 흐르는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요, 흐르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달려가야 하는 은혜예요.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은혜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에 중요한 단어가 두 개 있습니다. 가서와 본다는 거예요. 가서와 본다는 거예요. 너희는 가서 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보고 나서 갑니까? 가서 봅니까? 모르는 곳에 갈 때 소문을 듣고요, 확인해보고 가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야죠. 안 그러면 실패해요. 사기당해요. 속아요. 제가 이곳에 막 내려오기 전에 막 지금 설교 준비라고 가운을 입고 있는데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제 이름을 부르면서 서울중앙지검 수사관이래요. 그래서 제가 말씀 전화로 내려오는데 거짓말을 좀 썼어요. 저 내가 누군지는 아시네요. 아, 안 돼. 홍성철 씨래요. 내 직업이 뭔지도 아세요? 내가 선생님 직업을 어떻게 해야 돼서 나 검사예요. 그랬어요. 아이고 그래요? 그래 뚝 끄는 거예요. 네. 여러분, 제가 검사입니까? 검사를 하칭했어요. 네. 근데 내 이익을 위해서 하칭한 게 아니라 지금 설교하러 내려가야 되는데 내가 한마디 하려다가 성탄절인데 이러고 살지 말라는 얘기 하려다가 오죽하면 이렇게 먹고 살까 싶어서 밥그릇은 뺏어도 쪽방은 깨지 말라고 종량을 안 줘도 그 생각 그냥 넣었어요. 그냥 그냥 내가 검사라고만 얘기했는데 그 사람도 알았을 거예요. 무슨 검사가 저래 그래 생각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전화를 끊으면서 생각했어요. 그 말을 내가 다 믿어서 목사님 보고 나 지금 십 분만 늦게 내려가니까 내려간다고 그러고 내 통장 번호 다 알려주고 비밀번호 다 알려줬으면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쯤 아마 울고 있겠죠. 네. 뭐 통장에 남는 것도 없지만 울고 있을 겁니다. 왜요? 돌다리를 두들겨보고 건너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잘 모르는 곳에 갈수록 확인하고 가야 되고요. 믿기 어려운 곳에 갈수록 확인하고 가야 돼요. 여러분 보세요. 유대 갈릴리에 그 시골 깡촌에 그 마구간에 메시아가 오셨다는데 그게 믿겨지긴 하는 말입니까? 타당한 얘기예요? 합리적이에요? 상식적이에요? 아무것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런데요, 목동들은요 달려갔어요. 그들은 갈, 갔기 때문에 볼 수 있었고 보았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렇습니다. 이 사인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면 우리는 확인되지 않아도 가야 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이게 오늘 우리가 달려가야 될 은혜입니다. 성탄의 은혜는요, 이해하고 납득하는 지식이 아닙니다. 직접 찾아가서 확인하고 경험하는 실제 사건이에요. 경험해야 돼요. 직접 만져봐야 돼요. 느껴봐야 돼요. 주님의 은혜가, 살아있는 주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 믿음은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반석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사단이 아무리 힘들게 하고 누가 뭐라고 해도 어떤 시련이라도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 감기를 앓는 것처럼 며칠 흔들다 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요. 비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그 뿌리가 건재하면 그 나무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지요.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너희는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 여호와의 선하심을 모아서 하려고 그래요? 들어서 하려고 그래요? 맛보아 하려고 그래요? 맛보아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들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맛을 보고 경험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어떻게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리고 태양이 멈추고 어떻게 백 살 먹은 아저씨, 구십 살 먹은 아줌마 할머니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애를 낳고, 예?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말 되는 얘기를 써야지 말 안 되는 얘기가 정말 많다. 그리고 이건 전혀 합리적이지 않고 과학적이지 않고 상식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합리적인 책이에요? 과학적인 책입니까? 아니에요. 성경은요, 경험한 사람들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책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그 경험을 믿음으로 기술한 책이에요. 믿는 사람들 눈에는 다 똑같이 보여요. 아멘이에요. 근데 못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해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이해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신비라고 말하고 비밀이라고 말하고 가리워졌다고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 비밀을 아는 사람 눈에는 어떻습니까? 백 퍼센트 믿을 만한 일이고 과거에서 충분히 있었던 일이고 나의 삶 속에서도 언제든지 일어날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믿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없어요. 기적 대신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언하고 예고하신 일들이 내 삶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건 기적이 아니에요. 기적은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거고요. 이거는 예고된 사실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은요, 달려가는 신앙은요, 그것을 그렇게 진짜로 믿고 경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요, 하늘에서 내려온 은혜를 가지고 달려가서 그 은혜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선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여러분, 은혜는, 최초의 은혜는 나에게 내려와요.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나에게 부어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은혜를 입었어요. 나의 마음의 마구간에 그 처참한 현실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안다. 나를 안아주셔서 내가 감격 속에 새롭게 태어났어요. 자, 이제 그 은혜가 얻은 사람은요, 그 다음은 내 의지와 노력으로 그 은혜를 향해 달려가야 돼요. 멈추지 말고 계속 달려가야 됩니다. 보이면 가는 신앙이 아니라 가면서 보는 신앙이, 가면서 보는 은혜가 성탄의 은혜입니다. 우리는요, 달려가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에게 한 번 오실 때 성탄만 중요한 것입니까? 아니요. 성탄은 계속됩니다. 내 삶 속에 여전히 마구간이 존재하고 내 삶 속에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더 큰 은혜를 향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달려나가야 됩니다. 멈춰서는 안 됩니다. 돌아봐서도 안 됩니다. 믿고 달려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성탄의 은혜를 확인하라.
성탄의 은혜를 확인하라. 아멘. 사랑하는 새롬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마구간으로 찾아오셨고 마을구유까지 낮아지셨으며 십자가로 그 사랑을 우리에게 흘려보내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은혜를, 흘러내려온 은혜를 얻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은혜가 실제로 내 힘과 능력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믿음의 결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의 서 있는 곳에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곳까지 달려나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비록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별을 따라 밤길을 걸어왔던 동방박사들처럼 한 걸음에 아기 예수를 향해서 달려나갔던 목동들처럼 은혜를 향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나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런 놀라운 성탄의 은혜가 충만한 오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탄 감사 예배를 통해 낮고 천한 마구간까지 우리를 찾아오신 사랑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이 주는 뻔한 즐거움에 취해 살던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변치 않는 영원한 기쁨으로 찾아오신 아기 예수님을 오늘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죄로 또 악으로 더럽혀진 마구간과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속에서 요셉과 마리아처럼 안정되지 못한 삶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친히 내 삶의 바닥으로 찾아오시어 은혜로 붙들어 주셨고 앞으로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신 그 사랑을 확인하며 다시 일어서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시는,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일어서셔서 결단 찬송하신 이후에